네. 자, 이제 다음 문제. 34번입니다. 34번. 빈칸 추론 문제를 안 하고 싶었는데, 굳이 골라온 건, 여기 약간의 해설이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가져왔습니다. 뭐 제가 음악의 전문가는 아닙니다만, 예, 즐겨 들었었던 음악들도 들어있고 해서. 자, 이미 음악이라고 이제 전제를 줬기 때문에 여러 가지 해석들, 어휘들의 영향을 주게 됩니다만, 그런 거 없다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실전에서 만났다고 생각하고 접근해 봅시다. 자, 빈칸 추론 문제고요. 여기 빈칸이 없죠. 빈칸이. 빈칸이 어디 있는가 하면 여기 있을 겁니다. 여기. 그러니까 여기, 여기, 여기. 그죠? 그렇게 돼 있죠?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빈칸을 한번 찾아가 봅시다. 자, development can get very complicated and fanciful. Development 뭐 발전이죠. 발전. 네, 발전. 네, 뭐 왜냐하면 제가 발전이죠라고 하는 게 이제 더 읽어봐야지. 우리가 development를 처음 들었을 때 이게 뭔지를 정확하게 탁 집어내기는 어렵습니다. Can get 얻을 수 있어요. 혹은 get 다음에 형용사니까 그런 상태가 돼요, 이 말이죠. 어떤 상태가 돼요? Complicated. 복잡해질 수도 있고요. 아이, 왜 자꾸 움직이노? And fanciful. 옛날에 그 누구냐? 지코, 뭐 fancy child, 뭐 fancy. 그래서 별난 이런 말이죠. 기상천외한 혹은 뭐 공상의 이런 뜻도 됩니다. 매력적인 일도 될 수가 있겠죠. 아주 별난, 뭐 기상천외한 할까요? 복잡해질 수도 있고 되게 기상천외한, 놈들이 생각하지 못한 이런 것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뭐가? 뒤에 보니까 fugue가 있는데 fugue 가 뭐냐면 우리말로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development가 이제 어휴, 다시 아프네. 진짜 그냥 발전이 아닌 것처럼 이게 음악의 한 양식의 푸가라는 양식입니다. 뭐냐? 저도 잘 몰라요. 근데 어떤 특정음들이 이걸 알면서 푼 사람이 있겠습니까? 특정음들이 엄청나게 많이 반복되어지는 형태. 뭐 대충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그거야. 이게 그거의 대가가 요한 세바스찬 바흐예요. 바흐. 다들 바흐는 알죠. 바흐의 full name이 요한 세바스찬 바흐죠. 바흐에 의한 fugue, 푸가라는 양식이 illustrate 이런 것들을 묘사합니다. How far this process could go죠. 이 과정이, 이 처리가 뭔지 아직 나온 건 없어요. 읽어봐야 되겠죠. 이 처리가 could go far, 뭐 제일 직역하면 go far니까 멀리 갔다 이 말이죠. 갈 수 있는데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는지. 아, 자꾸 이거 밀려가지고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는지. 혹은 go far가 얘들아 성공하다도 돼요. 얼마나 성공할 수 있는지를 묘사해 줍니다. When 여기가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this process가 안 나왔고 하기 때문에. 근데 대충 감은 오죠. 왜? 뭐 얘기하고 왔으니까, development 얘기하고 왔으니까 우리가 이게 프로세스인지를 인지하는 게 중요하긴 하지만 자, a single melodic line. 자, 음악가들이니까 하나의 melodic line. 단 하나의, 때때로는 그게 just a handful of notes. 이 노트가 필기하는 노트 아니죠. 이제 음악으로 들어오면 노트가 뭐가 돼요? 예, 음표입니다. 음표. 예, 소수의 단지 음표. 혹은 그 소수의 음표가 모여 있는 아주 짧은 하나의 melodic line, 멜로디 라인이 was all, 전부가 되는 때, 예, 이런 과정이 얼마나 멀리 혹은 얼마나 많이 성공 혹은 얼마나 많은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요한 세바스찬 바흐의 푸가가 그걸 설명을 해주고 있다 이거죠. 자, 어떤 전부? that a composer needed. 예, 작곡가가 필요로 하는 전부가 되어질 때죠. 뭐 하기 위해? To create brilliant work. 아주 훌륭한 작품을 만들기 위해 작곡가가 필요로 하는 전부가 아주 그죠, 긴 교향곡 같은 경우 엄청나게 많은 melodic line이 필요할 것 같은데 실제는 single melodic line. 그래서 아까 푸가가 그런 특징이라고 했죠. 네, 이것만이 전부다 이거죠. 그럴 때 이런 과정이 얼마나 성공을 하게 되는가, 즉 이 development가 얼마나 성공을 하게 되는가. 이 작품은 containing lots of intricate development죠. Development가 계속 반복되잖아요. 예, intricate, intricate는 뭐죠? 복잡한 전개부. 아주 많은 복잡한 전개부를 포함한 brilliant work, 훌륭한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 composer needed, 작곡가가 필요로 하는 전부가 결국에는 하나의 멜로디 라인 혹은 한 줌의 어떤 음표 몇 개일 때 이런 과정, 즉 이런 전개부가 얼마나 성공을 거둘 수 있는가를 요한 세바스찬 바흐가, 예, 푸가가 이걸 묘사하고 있다 이런 거죠. 마무리하겠습니다. Containing lots of intricate development, 아주 복잡한 많은 발전을 포함한 어디 안에? Within a coherent structure, 구조죠. 그러니까 하나의 작품을 얘기하는 거죠. 하나의 구조 또는 작품 내에서. 근데 coherent잖아요. 이건 응집성이 강한이거든요. 되게 하나의 작품으로서 서로 별개로 노는 게 아니라 하나의 응집성이 있는, 그래서 밑에 그래서 그 통일성 있는이라고 되어져 있잖아요. 통일성 있는 구조 내에서, 작품 내에서 하나의 작품으로서 다시 intricate development, 아주 복잡한 전개부, 많은 복잡한 전개부를 포함한 brilliant work, 훌륭한 작품을 만들기 위해 composers need, 예, 작곡가가 요구하는 전부인 것이 하나의 짧은 멜로디 라인 혹은 한 줌의 노트다. 이렇게 됐을 때 이 과정, 즉 이 전개부가 얼마나 성공을 거둘 수 있느냐가 푸가가 보여준다는 거죠.
두 번째 예, 루드빅 반 베토벤이죠. 예, 베토벤의 full name이죠. 베토벤의 유명한 Fifth Symphony. 5악장이죠. 5악장. 5번 교향곡. 심포니니까 5번 교향곡. 이거 다 알 텐데. 그래야 밑에 있는 따다다담이 이해가 되죠. 예, 5번 운명 교향곡이죠. 운명 5번 교향곡이 운명 교향곡입니다. 이건 제공을 해줍니다. An exceptional example. Exceptional이 예외적인이기 때문에 예외다라고 얘기도 될 수 있지만 예외적일 정도로 매우 우수한도 됩니다. 매우 우수한 예를 제공해주죠. 무엇에 대한? How much mileage a classical composer can get. 뭐, 예, 베토벤이 비행기 타고 다녔을 리가 없으니까 마일리지가 주행거리는 아닐 것 같고요. 이익이죠. 이익 정도 하면 되겠죠. 예, classical composer, 클래식 작곡가가 can get, 얻을 수 있는 이익, 마일리지가 얼마나 많은 이 마일리지 이익인지에 대한 아주 우수한 예를 예, 베토벤의 5번 교향곡, 운명 교향곡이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뭐로부터 이익을 얻죠? Out of a few notes. 역시 공통점은 뭐예요? 그죠? 이거죠. A single melodic line, 예, just a handful of notes, 예, a few notes, 몇 개 안 되는 음표로부터 얼마나 많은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게 베토벤의 운명교향곡입니다. 그리고 a simple rhythmic tapping, 거기에 뭐 음표 몇 개 and 단순한 rhythmic 리듬감, 리듬적인 tapping, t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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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p 두드리는 거잖아. 두드림. 예. 어떤 박자, 예, 두드림 이런 거겠죠. 딴딴딴 딴딴딴딴 이게 약간 두드림처럼. 예. And opening 따다다담 알겠 딴딴딴딴 이거죠. 우린 딴딴딴딴이라고 하는데 따다다담 이건 that everyone has heard, 모두가 다 들어봤죠. Somewhere 어딘가에서 또는 another 또 다른 어딘가에서 다 들어봤을 법한 이 오프닝 시작부의 따다다단이죠. 이 blank입니다 이거죠. 뭘 통해? Throughout not only A but also B. 예, 뭐 opening movement. 예, 여기서 이제 또 음악이기 때문에 movement가 이제 더 이상 움직임이 아니에요. 예, 악장이죠, 악장. 그래서 시작 악장, 처음 예, 도입 악장, 오프닝 악장에서뿐만 아니라 뭐죠? 음악 자체가 이제 이렇게 따따따땀 시작되는데 다 들어보면 뒤에도 예, 따따따땀이 나옵니다. 남은 remaining 남겨진 세 악장을 전체를 통해서 이 다다다담이 blank다 이 말인 거죠. 마치 뭐처럼 like a kind of motto. 모토도 아, 나의 모토는 이게 모토인데 이게 음악에서 모토가 되면 반복어구 혹은 반복되는 뭐고 마디가 되는 겁니다. 일종의 반복어구처럼 또는 뭐처럼 connected thread, connected 연결해주는 끈처럼 삼악장 전체를 통해서 그리고 오프닝 악장뿐만 아니라 삼악장 전체를 통해서 이 다다다담이 이렇게 됩니다. 이게 연결끈이라고 한 건 이 다다다담이 전체 악장을 통해서 이렇게 반복이 되면서 교향곡 5번 교향곡을 하나의 아까 뭐라고 했죠? 예, coherent하게 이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이해가 되는 거죠. 자, just as we don't always see the intricate brushwork that goes into the creation of the painting. 이제 예를 한번 들어보는 거죠. 지금까지 음악 얘기를 했는데 just as 이거 단지 이것처럼이죠. 우리가 don't always see, 항상 보는 건 아니죠. Intricate brushwork, brushwork니까 이제 붓질이잖아요. 어떤 goes into the creation of a painting. 하나의 어떤 작품, 예, 미술 작품의 the creation 탄생으로 goes 적용되는 진행되어지는 아주 복잡한 brushwork를 항상 보. 왜 하나의 작품 자체가 얘들아 brushwork 즉 붓질을 아주 세세하게 묘세하게 많이 해서 작품이 등장한다? 꼭 그렇지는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지 않은 것처럼 우리는 아마 항상 눈치챌 수는 없을 거예요. How Beethoven keeps finding fresh use. 베토벤이 유지한다는 거죠. 발견을 뭐 아주 신선한 사용의 발견을 어떻게 유지하는지를 눈치챌 수 없죠. 뭘 위해서? For his motto. 그의 어떤 반복어구를 위해서 또는 or how he develops his material. 그가 그의 어떤 이런 재료들, 찾은 재료들을 develop. 자, 여기서 이제 또 개발 아니죠. development가 전개였으니까 어떻게 전개시키는지, 전개시켜서 어디로 전개시키죠? into a large cohesive statement죠. 좀 큰 진술. 그러니까 베토벤이 말을 하는 건 뭘 통해서 말해? 음악을 통해서 말하니까 그의 더 큰 음악적 완성. 그러니까 교향곡이 아까 얘기했던 뭐 악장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 4악장, 5악장 뭐 이렇게 5악장 있나요? 4악장짜리 교향곡으로 나가는 그런 진술. 그게 cohesive 어떤 상태? 굉장히 coherent가 통일성 있는 cohesive는 응집성이 있는 이 말이거든요. 비슷합니다. coherent, cohesive. 굉장히 네, 응집성 있는 음악, 콩 진술로서 발전해 가는지 여기에 대해서 항상 우리가 알아챌 수는 없기는 해요. 그건 항상 알 수는 없지만 a lot of enjoyment, 상당히 많은 즐거움이죠. 예, we get, 우리가 얻는 즐거움 어디서부터 얻죠? That mighty symphony, 그 아주 mighty 힘 있는 아주 엄청나게 아주 장엄한 강력한 심포니 교향곡에서부터 우리가 얻는 많은 즐거움들은 stems from 여기에서부터 줄기가 뻗어져 나오는 겁니다. 어디에서부터? The inventiveness죠. 창의성. 그 곡 이면에 숨겨져 있는 그 이면의 독창성에서 뻗어 나오는 거죠. 이 독창성이란 컴마 the impressive development of musical idea. 뮤지컬 음악적인 아이디어의 아주 impressive, 아주 인상적인 development 전개. 근데 이런 이 글 전체를 놓고 봤을 때 이런 음악적인 어떤 아이디어들은 예, 그쵸. 그렇게 많은 노트들을 필요로 하는 것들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빈칸에 들어갈 말, 자, 즉 다시 오프닝에 나왔던 따다다담이 전체 악장을 통해서 어떻게 되어졌다? 쓰인 거는 따다다다 몇 개 안 되는 노트일 수 있지만 이게 어떻게 된다고요? 예, 여러 가지로 항상 예, 뭐 응집성은 갖추고 있으면서 예, 계속적으로 반복되어져서 나왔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얘들이 예, 얼마나 효과가 있었는지라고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이해되시죠? 그래서 아마 2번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Appears in an incredible variety of ways. 그죠? 예, 이 다다다담이 나타나는데 incredible 상당히 아주 놀랄 정도로 다양한 variety of ways 방법으로 나타난다 이겁니다. 혹시 궁금한 친구들은 베토벤의 운명 교향곡을 1악장부터 4악장까지 들어보시기를 예, 권유드리고요. 음악에 관심이 있거나 음악을 전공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다면 자, 이런 부분들을 푸가 이런 것들 좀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잖아요. <coughs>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조금 더 분석해 보시면 글 전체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더 될 거라고 예, 생각이 됩니다. 수고했습니다.